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오늘 은행도 공기업도 아닌 생소한 자기소개서 특강으로 다가와서 좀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텐데요. 사실 이 현대자동차 생산직 채용을 한다는 얘기가 계속 나올 때부터 이 자기소개서 특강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제가 계속해서 은행과 공기업을 해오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생산직 채용에 관심이 없지 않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바로 어제죠. 대한민국 이제 채용 박람회를 다녀왔더니 지하철역부터 해서 그 센터 안까지 정장을 입은 많은 취업준비생분들이 너무도 간절하게 설명을 듣고 부스를 찾고 정장을 입고 공고를 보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쭉 해왔다고 여태까지 하지 않았던 걸 할까 말까 고민을 할 때가 아니구나. 지금은 경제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일단 모든 좋은 공고가 있으면 소개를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기도 했고, 또 이 현차 생산직 자기소개서 쓰시는 분들 중에는 자기소개서 자체를 굉장히 오랜만에 쓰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서 제 템플릿식 자기소개서 강의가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 이 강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현차 생산직 자기소개서 특강 간단하지만 세밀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 생산직 자기소개서의 주요 포인트부터 살펴보고 가자면, 먼저 생각보다 자기소개서는 후순위일 것 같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자기소개서 문항이 예상보다 좀 복잡하기는 하지만 지금 채용 인원이 굉장히 많죠. 채용 인원이 굉장히 많을 때에는 자기소개서보다는 그 앞에 여러분이 작성하신 자격증이라든지 이력, 경력, 경험 등이 우선시 될 수 있기 때문에 자기소개서가 생각보다 후순위일 수도 있다라는 걸 알고 시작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인원이 모이기 때문에 좀 키워드 중심으로 작성을 하고 기재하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키워드보다는 그냥 쉽게 써야지 하고 말을 막 풀어 쓰시기보다는 딱 봤을 때 들어오게, 만약에 데이터로 돌리더라도 바로 탁탁탁 잡힐 수 있도록 키워드를 중심으로 작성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또 뜬구름 잡는 소재보다는 현장, 안전, 꼼꼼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추면 되는데, 제가 각 문항마다 템플릿과 그 예시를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예시를 보고 또 주요 포인트를 보고 아, 이런 소재를 선별해야지 라는 걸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1번 문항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신이 모빌리티 기술 인력이라고 생각하는 이유와 남들과 차별화된 본인만의 강점을 700자로 작성을 하라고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게 공기업 만약에 지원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경력 경험 기술서의 역할을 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경력 경험 기술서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자기소개서 오랜만에 쓰고 처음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안내를 드릴게요.
내가 어떤 경력이 있고 어떤 경험이 있고 여기에서 어떤 일과 어떤 성과를 냈었는지를 작성하는 게 경력 경험 기술서인데, 이 1번 문항이 바로 현대자동차 생산직 자기소개서 문항의 이 경력 경험 기술서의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모빌리티 기술 인력, 즉 생산직에 부합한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너는 이걸 위해 뭘 준비해왔니와 동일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거를 나는 이런 이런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부합해 라고 마구 자랑해야 하는 문항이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에 들어올 수 있는 키워드 중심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자기소개서를 본다면 무조건 1번을 우선적으로 보고 2, 3번을 평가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좀 염두에 두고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현차 생산직을 쓰시는 분들 중에는 전혀 생산직에 관심이 없다가 쓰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 쓸 수 있는 방법도 제가 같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전기나 전자 등 생산직과 관련된 업무 지식을 갖고 있다면, 관련 기사 자격증이나 이런 게 있다면 더더욱 좋겠죠. 이런 거를 갖고 있다면 다 넣어서 작성을 좀 해주세요. 이런 내용들이 있으면 있는 대로 몰아 넣어 두셔야 아, 이 친구가 와서 금방금방 적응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다 넣어주시고요. 만약에 당연히 관련 회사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분이거나 혹은 이런 곳에서 실습이나 근무 경험이 있다면 베스트고요. 이거는 좀 코레일 현장직 쓰시는 분들한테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건데 정말 그냥 하루 일한 일용직 근무여도 괜찮아요. 내가 뭔가 현장에서 일했던 경험이 있다면 그 역시 1번의 소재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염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 이 자기소개서를 쓰시는 분들 중에 이 1, 2번과 전혀 관계가 없고 선생님 저는 전형적인 문과생이다, 저는 전혀 그런 것과 관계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도 좌절하지 말고 쓰실 수 있도록 제가 마련을 해봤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먼저 여러분의 관심사에 초점을 맞춰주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관련해서 일을 해본 적은 없고 문과생이지만 나는 디지털이라든지 IT라든지 핸드폰, 컴퓨터에 관심이 많아, 혹은 전자제품이 나오면 항상 스펙을 분석해보고 혼자 공부해봐라는 내용도 여기에 소재로 하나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세심하게 보고 분석하고 어떻게 이 공정이 반도체든 뭐든 이런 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내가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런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있다면 이 역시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관심을 나타낼 수 있는 근거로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다라고 하셔도 되거나 아니면은 내가 사실 블로그를 운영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 따로 내가 이 부분을 정리하고 있을 정도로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것만 어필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문항에서는 차별화된 강점도 같이 물었는데 차별화된 강점을 뭘 써야 되냐면 책임감, 열정 등은 그렇게 크게 차별화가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여러분의 지식과 여러분의 전공을 생산직 업무와 연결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뒤에서 예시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자기소개서 문항을 작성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모빌리티 기술 인력이 무엇인지, 이 모빌리티 기술 인력에는 어떤 역량이 필요하고 정의가 무엇인지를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뒤에서 이 역량을 정리하는 걸 어떻게 활용할지 설명드리긴 할 텐데 일단 얘네를 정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는 내가 여기에 부합하다는 근거를 한 두세 가지 정도로 작성을 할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역량, 관심사, 지식을 정리해주세요. 물론 여기에는 모든 근거가 경험과 경력으로 근거가 들어가야 될 텐데 이 경험, 경력 근거로 들어가야 한다는 거 제외하고 책임감과 열정 같은 역량, 그리고 앞에서 예시를 들은 IT와 같은 관심사, 그리고 전기기사와 같은 지식, 이 세 개를 가지고 나는 이렇게 준비했었다라고 돌려 쓸 거예요. 만약에 내가 지식이 없는 경우에는 이 두 가지로, 만약에 관심사까지 없다면 이 역량으로 세 개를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쓰기 전에 여러분이 정리하셔야 되는 거는 모빌리티 기술 인력에 대한 정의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그에 부합한 이유, 내 경험, 경력, 지식 같은 게 들어가야 하고요. 그리고 차별화된 강점을 어떻게 입사해서 활용할지까지 정리를 해두시면은 자기소개서 템플릿 따라 금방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템플릿 한번 볼게요. 제 강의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먼저 이 템플릿을 보시고 제가 이 템플릿 다운받을 수 있는 주소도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이 템플릿을 보시고 여기에 그냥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에 나에 대한 얘기만 넣으면 자기소개서 금방 완성되고, 혹시 표절이나 이런 걸 피하기 위해 문장 조금 조금씩만 바꿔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템플릿을 많이 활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볼게요. 소제목, 이러이러한 ABC, 내가 모빌리티 기술 인력이라는 근거 ABC를 갖고 있기에 여기에 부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여기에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빌리티 기술 인력이란 내가 생각하는 모빌리티 기술 인력은 ABC를 갖춰야 하는 역량을 갖춰야 돼. ABC라는 역량과 지식 혹은 관심사를 갖춰야 돼라는 근거를 여기에 작성해 주셔야 돼요. 모빌리티 기술 인력이란 이러이러한 정의이기 때문에 이 ABC가 필요해 라는 걸 첫 문단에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에 적합한 인재가 되고자 하는데, 잠깐만요. 다시 앞으로 잠깐만 넘어갈게요. 이 ABC를 굳이 선생님이 이 이유부터 쓰고 얘를 쓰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ABC를 앞으로 뺀 이유는 지원자 수가 많고 자기소개서 문항이 단순할수록 여러분이 초두에 이목을 끌어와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갖고 있는 역량을 두괄식으로 박아주시는 게 이목을 끌고 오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 ABC 같은 건 두괄식으로 빼주세요. 다시 두 번째 문단으로 넘어갈게요. 이에 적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해왔대요. 첫째, 우리 지식, 역량, 관심사, 지식 이 세 개 활용하기로 했죠. 이거를 돌려서 작성하시면 돼요. 내가 이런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혹은 내가 이러한 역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관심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습니다인데, 중요한 건 요게 내가 이 지식을 갖고 있어. 왜냐하면 근거가 있다. 실제로 이렇게 노력을 했기 때문에 입사 후에 어떻게 할 수 있어. 라는 거를 두 번째 문단에 쭉 정리를 해주시고요. 세 번째 문단에 특히 내가 이 강점을 얘기할 차례예요.
이러이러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내가 강점을 쌓아왔다. 사실 그냥 내가 갖고 있는 강점을 이유에 갖다 붙인 거지만 우리 자기소개서에서는 너희한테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공부했어 라는 식으로 조금 바꿔서 작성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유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강점을 쌓았대요. 이 강점을 쌓은 과정, 이러이러이러해서 강점을 쌓아왔기 때문에 입사 후에 내가 어떤 부분에 기여할 수 있을 거래요. 그래서 입사 후에도 어떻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이 템플릿이 딱 완성이 되게 됩니다. 다시 정리하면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역량을 세 가지를 먼저 딱 언급을 두 갈씩 해주시고, 그리고 그에 대한 정의, 이렇기 때문에 필요해 내가 합당해라고 다시 한번 정리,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것 차별화된 강점 순으로 자기소개서 1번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예시 살펴볼게요. 이거 저도 생산직에 대해서 막 잘 아는 게 아니고 근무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관련 경험이 전혀 없는 분들을 위한 예시를 갖고 왔고 사전조사가 안 된 거기 때문에 흐름만 어떻게 템플릿을 활용하는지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부품 및 사양에 대한 관심, 문제를 찾아내는 세심함, 강한 안전의식을 갖고 있기에 부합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그냥 책임감, 열정 이런 것만 쓰면 너무 뻔한 키워드라 눈에 잘 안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형용사로 인식해 주시는 것도 좀 색다르게 보이게 하는 방법 중 하나겠죠. 모빌리티 기술 인력이란 세심하게 분석해서 문제를 발견하고 기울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얘가 필요해 라고 하면서 한번 합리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이에 맞는 인재가 되고자 첫째, IT기기 부품과 사양에 대해 공부를 해왔대요. 이런 거에 대해서 비교 분석해왔기에 여기 조금 더 플러스 한다면 이런 걸 정리해왔기에 업무에 관심을 갈 수 있다. 업무에 빠르게 관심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 정리해 주시고, 둘째, 세심함을 갖고 있대요. 사무보조 아르바이트 당시 근거가 나왔죠. 이렇게 하면서 오차도 내지 않았기 때문에 현장에서도 오류를 줄일 수 있대요. 셋째, 강한 안전의식을 갖고 있대요. 이러이러하면서 항상 사전과 사후 점검을 진행했기에 동료들의 안전도 챙길 수 있기 때문이래요. 특히 업무를 하면서 지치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체력을 쌓았대요. 이유죠. 러닝, 헬스, 복싱 등을 통해 근력과 체력을 길렀고, 이를 통해 실제로 열 몇 시간의 업무도 오차 없이, 내가 여기에서 근무할 때도 열 몇 시간 이상의 업무도 오차 없이 해냈기 때문에 이렇게 잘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한다. 입사 후에서 정리하시면 돼요. 이처럼 여러분이 만약에 생산직에 필요한 지식, 관심사, 역량을 뭔지 한번 쭉 나열을 해보세요. 일단 지식에는 어떤 게 필요하겠다. 관심사는 이런 거 관심사 갖고 있다고 하면 좋겠다. 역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갖고 있으면 좋겠다. 쭉쭉쭉 나열한 다음에 여러분에게 가장 부합한 세 개를 설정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는 제가 일단 단편적인 예시로 체력을 작성을 했어요. 만약에 관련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 차별화된 강점을 근무 경력이나 혹은 여러분만이 갖고 있는, 여러분이 근무했던 회사에서만 다룰 수 있는 지식을 여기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체력 같은 거 쓸 수도 있고, 또 디지털 역량이나 언어 역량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갖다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지털 역량은 쭉쭉 홈페이지를 보니까 추후 디지털 같은 것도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빠르게 배워서 조직들의 동료들에게 설명해 줄 수 있다. 언어 역량, 외국에서 어떤 사례를 하는지 내가 참고해서 설명해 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갖다 붙이기 나름이니까 여러분이 갖고 있는 걸 여기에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2번 문항부터는 조금 단순합니다. 2번 볼게요. 협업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본 경험과 본인 성격의 단점, 노력을 풀어달래요. 이건 당연히 600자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단점입니다. 물론 협업이라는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단점이 뭔지가 더 키워드에 잘 들어오기 때문에 단점을 생각해 주셔야 되는데 생산직에 굳이 필요하지 않은 역량이 뭘까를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바로 밑에서 살펴볼게요. 먼저 현대자동차 생산직에는 어떤 협업이 필요할지를 생각을 해봐 주세요. 예를 들어서 우리 현차 생산직에서 협업 문항을 왜 물을까요? 각 공정에서 담당하는 업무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서로 더블 체크해서 좀 차의 안전도를 높이기 위해서 필요한 걸까? 아니면 업무가 밀리지 않고 좀 돌아가기 위해서 그 협업이 필요한 걸까? 혹은 서로 힘들 때 도와줄 수 있는 빈자리를 채워줄 수 있는, 왜 협업이 필요할까를 먼저 생각을 해주셔서 이와 비슷한 협업을 했던 사례를 찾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 단점을 찾기 위해서는 협업 과정에서 굳이 필요하지 않은 역량이 뭘까 생각을 해주세요. 우리 현차 생산직에서 공정 과정을 할 때 필요하지 않을 역량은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창의력, 도전정신, 의견을 강하게 내세우는 것, 리더십 같은 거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 이렇게 정리했다면 얘네를 단점으로 끌어내주셔야 여러분이 면접에서 수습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실제 성격의 단점처럼 성격이 급하다, 화를 잘 낸다, 게으르다 이런 내용들을 작성을 하시면은 면접에서 공격을 받기가 쉽기 때문에 여러분이 필요하지 않은 역량을 단점으로 끌어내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도 현차에서 이런 역량이 심지어 도전 같은 경우에는 다음 문항에서 묻고 있어요. 이런 게 필요하다고 할 텐데 그 이유는 뭘까를 생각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러한 이유 때문에 여러분이 극복하려고 노력했다라는 것만 언급해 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현장에서 이 협업을 했던 경험과 비슷한 경험 찾아주시면 돼요. 현장에서 꼼꼼하고 정확하게 일을 분업했던 경험 중에서 찾아서 협업 사례를 찾아봐 주시면 돼요. 여러분이 먼저 찾으셔야 될 거는 협업에 있었던 목표와 어려움, 그리고 문제를 해결한 과정, 그 해결하기 위한 나의 노력, 그리고 그 안에서 느낀 나의 단점과 노력, 그리고 입사 후 포부 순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템플릿 살펴볼게요. 어떠한 경험 당시에 어떤 협업을 통해 문제를 해결한 혹은 성과를 낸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이런 어려움 있는 문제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우리가 목표를 향해 우리 팀이 함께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는 어떤 노력을 했어. 보통 한 3단계로 정리를 해주시는데 팀원들에게 동기를 부여했어요. 혹은 체크리스트를 만들었어요. 등등등을 언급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결과 문제를 해결했어요. 혹은 성과를 달성할 수 있었어요. 혹은 이 둘을 동시에 이뤄낼 수 있었어요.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이 과정에서 나는 어떤 단점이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어. 난 이러한 단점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됐는데 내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단점은 있지만 사실 그와 반대되는 일은 되게 잘해. 이러이러한 일은 잘하지만 이러한 부분에서 좀 아쉽기 때문에 어떻게 노력한 결과 이러한 그 일처럼 나는 극복을 할 수 있었어 라고 하면서 여러분의 근거를 같이 명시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입사 후 해서 쭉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즉, 조직에서 협업을 해야 했던 상황에서 문제가 생겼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내가 어떻게 노력을 했는데 이 과정에서 나의 단점도 보였어. 근데 내가 이 단점도 극복했다. 입사해서도 내내 우리 협업해야 하는 거 나 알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 단점도 극복한 내가 이 협업 과정에서 우리 현대자동차가 조금 더 잘 돌아가기 위해 내가 이바지할게, 서포트할게 라는 내용을 여기에 언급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예시 살펴볼게요. 마찬가지로 경험이 없는 분들을 위한 겁니다. 베이커리 카페 아르바이트 당시 일부러 여러분이 좀 이해하기 쉽게 아르바이트 예시를 갖고 왔어요. 헌신하는 협업을 통해 어떠한 협업을 통해 이렇게 바쁜 시기를 이겨낸 경험이 있대요. 당시 크리스마스 시즌에 벌써 바빠 보여요. 이러한 업무를 동시에 해야 하는 상황이었대요. 내가 어떤 위기, 어떤 상황에 처했었는지가 첫 번째 문단에 나오죠. 이를 해결하기에 가장 먼저 나는 일손이 얼마나 부족한지 파악하고 이렇게 했대요. 또한 두 번째로는 이런 일을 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한 결과 크리스마스 시즌 매출 증대를 이뤄낼 수 있었대요. 자, 이거 볼게요. 우리 현차에서도 협업을 요구하는 이유가 서로서로 업무를 잘 도와서 차를 빠르게 생산해내서 우리 매출을 높이자라는 거잖아요. 차 대기 시간 길어져서 취소하는 고객 없애지 말고 빨리빨리 생산해내자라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매출 증대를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라는 같은 맥락이에요. 즉, 여러분도 무언가 제작하는 혹은 무언가 함께 힘을 합쳐서 협업을 해야 하는 과정에서 함께 힘을 합쳐서 목표를 달성했기에 매출까지 내가 이뤄낼 수 있었다라는 소재를 찾아봐 주시면 돼요. 물론 이 과정에서 다소 리더십이 부족하다는 내 단점도 알 수 있었대요. 주어진 업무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성과를 내지만 나를 한번 보호해주는 거예요. 나 이렇게 주어진 업무에서 성과를 잘 내. 근데 내가 뭔가 지시를 하는 건 좀 어려워한다? 왜? 현차 생산직에서 사실 어느 정도 직급이 올라가기 전까지는 리더십보다는 팔로워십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단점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이에 리더십 관련해서 도서를 읽고 일부러 반장 역할도 하고 이렇게 자처한 결과 추후 직급이 쭉쭉쭉쭉 올라갔을 때 팀원들의 고충을 듣고 자발적으로 헌신하되 필요한 부분을 지시하면서 카페 성장을 이뤄낼 수 있었대요. 내가 리더십 키워서 실제 우리 카페 성장을 이뤄냈었다. 나 이렇게 이제 리더십까지 갖췄어. 그렇기 때문에 입사 후에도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딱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다시 정리해요. 목표가 있던 상황에서 어려움이 생겼고 그를 위해 내가 노력을 하는 과정에서 단점이 발견돼서 극복해서 매출을 이뤄냈어. 즉, 이 2번 문항에는 함께 힘을 합쳐서 무언가 일을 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생겼지만 협업을 해냈고 매출을 올렸다. 입사에서도 협업해서 어떻게든 우리가 목표 물량을 맞추는 사람이 되겠다라는 것만 언급을 해주시면 됩니다. 3번 문항, 마지막 문항 보겠습니다. 스스로 목표를 설정해서 달성해 나가는 과정, 어떻게 보면 도전하고 좀 비슷하죠. 극복해낸 방법을 700자로 쓰래요. 저는 이거를 두 개로 나눠서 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먼저 여러분이 내가 이러한 경험이 있어 라고 말씀을 하실 분은 팀 얘기 2번하고 좀 비슷해요. 우리 조직에서 목표가 있었는데 내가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스스로 자발적인 목표를 세워서 노력을 했어 라는 소재를 쓸 수 있고요. 만약에 개인이라면은 직무 관련한 자격증을 따기 위해 노력했어, 혹은 관련 지식 목표, 혹은 체력적으로 내가 어떤 도전을 했어 라는 내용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관련 높은 좀 자격증이나 체력적인 목표를 설정했다던가 직무적합과 관련된 내용이 있다면은 그 내용을 작성하시면서 나는 좀 한계를 돌파하는 사람이야. 나 이 정도로 너희 현차를 위해 준비했어 라는 걸 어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런 경험이 없다면은 조직에서 2번이랑 비슷하게 가시면 돼요. 조직에서 조직 목표 설정, 조직 목표 달성을 위해 스스로 목표를 설정해서 나아갔던 경험을 쓰시면서 나는 우리 팀을 위해, 난 항상 어디에 속하든 그 팀의 목표를 위해 으쌰으쌰하고 독려하고 열심히 나아가고 헌신하는 사람이야 라는 걸 이 문항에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경험, 팀 경험을 쓰실 분들은 나는 팀의 성과를 위해 스스로 목표를 정하고 나아가는 사람이야. 우리 팀이 잘 되기 위해 난 스스로 아, 여기까지 해야지 목표를 세우고 그걸 무조건 달성하는 사람이야 라는 걸 어필하시든지, 아니면은 나 뭐 이렇게 이런 산도 등반할 정도로, 나 이런 뭐 복싱 대회 나가서 1등 할 정도로 내 한계에 도전하고 체력적이고 이 정도로 현차를 위해 준비한 사람이야. 이런 걸 어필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 내가 세웠던 목표 그리고 그 목표를 세웠던 이유 정리해 주시고요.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그 방법이 뭔지, 입사 포부를 뭔지까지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됩니다. 템플릿 한번 살펴볼게요. 경험 당시 목표를 세우고 이러한 방식으로 노력해서 성과를 달성한 경험이 있대요. 내가 어떤 경험을 할 때 목표를 세우고 성과를 달성한 경험이 있어. 당시 내가 이러이러한 이유로 나의 성장을 위해 혹은 나의 한계에 도전해보고자 혹은 팀의 성장을 위해 이러한 값의 목표를 설정을 했었다. 내 목표에 대해 설명을 해준 거죠. 당시 근데 이러한 상황이었어. 당시 몇 명이서 일했고 혹은 얼마 기간 안에 일했어야 됐고 어떠한 상황이었는데 내가 이렇게 노력을 했어. 이 상황을 이겨내고 목표를 달성하기에 내가 스스로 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을 했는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하면서 어떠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라고 언급해주세요. 그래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 첫째 어떻게 했습니다. 이러이러한 이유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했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라서 내가 이렇게 해서 세 개를 해주시면 돼요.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한 결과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나 이렇게 노력해서 결국 내가 스스로 정한 목표를 이뤄냈어. 그래서 만약에 글자 수가 700자기 때문에 좀 남는다면 이를 통해 무엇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한계를 돌파할 수 있는 힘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팀을 위해 목표를 세우고 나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입사 후에도 어떻게 하겠습니다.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저희 바로 예시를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베이커리 예시 그대로 갖고 왔어요. 베이커리 당시에 이제 물량 확보, 아예 비슷하게 가는 거죠. 우리 차 물량 맞추는 것처럼 물량이었는데 이렇게 노력한 경험이 있대요. 물량을 확보하지 못해 예약을 거절해야 돼. 차랑 굉장히 비슷하죠. 근데 문제를 막고 매출을 높이고 싶어 스스로 목표를 설정했대요. 스스로 목표를 설정한 이유 나왔습니다. 예약이 작년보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존 인력과 함께 노력을 했으나 이렇게 신입만 들어오면서 문제가 생겼대요. 문제가 발생했죠. 그래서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노력한 결과 성과까지 이뤄낼 수 있었대요.
이를 통해서 조직 목표 달성을 위해 자발적 도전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 알게 됐다. 나는 팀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목표를 세우고 나아가는 사람이다 라는 걸 언급해 준 거예요. 그래서 입사 후에도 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결국 여러분이 작성하실 때 위와 같은 예시로 팀 얘기 쓰실 땐 위와 같은 예시로 목표 물량 확보 혹은 목표 무언가 달성, 영업량 달성 이렇게 매출 증대를 하기 위해 내가 뭔가 목표를 팀과 함께 달성하기 위해 노력했던 경험을 작성하세요. 최대한 생산직과 비슷하게. 만약에 개인적인 걸 쓸 거면 등산 목표라든지 운동 목표, 자격증 목표, 지식 쌓기 목표 등인데 이거를 쓰실 거면 누가 봐도 와, 이걸 해냈어 라고 할 수 있는 거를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이렇게 현차 생산직 빠르게 살펴봤는데요. 이 생산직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기소개서보다는 그 앞에 쓰는 경력 경험 그런 이력들이 조금 더 중요하고요. 그리고 자기소개서는 키워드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모든 문항이 웬만하면 아, 이 문항을 생산직 담당자가 봤을 때 어떻게 평가할까라는 거를 좀 염두에 두고 작성을 해주세요. 아, 이 사람이 들어오면 매출 물량 맞추기 위해 노력할 사람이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여러분의 내용을 포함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고 이 오랜만에 뜬 정말 귀한 기회죠. 현차 생산직 여러분 모두 원하시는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